네가 여기 있는 게 이상한 일은 아니군.
응. 난 교주를 따르는 사도니까. 네 판결 결과를 들었어. 낮에는 교단에서 봉사활동하고 밤에는 요정 감옥에서 산다고.
A few moments later.
용기를 냈어. 루두랑 같이 땅 정령들을 돕다가 다야가 저렇게 되고 나서는 내가 계속 같이 있어줬어. 다른 친구들에게 약속한 대로 빨리 연락을 하자. 리뉴아가 이걸 이렇게 누르라고 했던가?
A few moments later.
어서와! 문화체험 외곽이라 찾아오기 좀 어려웠지?
아니야. 너랑 만났던 숲이랑 가까워서 오히려 더 쉬웠어. 오르, 그런 말 하지 마. 이 물건들이 밖에서 쓰여지지 못했다고 해서 너한테도 소중하지 않은 건 아니잖아.
어서와! 문화체험 외곽이라 찾아오기 좀 어려웠지?
아니야. 너랑 만났던 숲이랑 가까워서 오히려 더 쉬웠어. 오르, 그런 말 하지 마. 이 물건들이 밖에서 쓰여지지 못했다고 해서 너한테도 소중하지 않은 건 아니잖아.